<laughs> 힘들어서 눈 풀린 게 아니라 메이크업을 안 해서 그래요, 여러분. 메이크업을 안 해서 그런다고요. 안녕하세요.
와, 신기해. 우와.
안녕하세요.
<gasps> 대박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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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대박. 나 아이돌이랑 지금 방송하는 거야?
뭐, 아, 뭐해!
나 너무 설레.
<laughs> 왜 이래!
<laughs>
<laughs> 제가 오늘 평소에 친하게 지내던 제 중마고지?
응.
엄청 오래된 친구랑, 맞아요.
10년지기. 맞지, 우리?
10년 넘었어, 우리.
우리 언제 만났지?
우리
한 10살 때 만났나?
11살.
11살?
거의 12년 됐다.
12년.
12년 지기 친구랑 제가 등산을 하고 있는데 말이죠.
대박. 12년 지기.
너무 힘들어요.
유빈 씨가 제일 잘 올라갔잖아요. 지금 왜 이러시는 거예요?
아니요. <laughs> 야, 너 방송이야, 유비씨라는 거야, 지금?
내숭 떨지 마세요. 지금 내숭 떨지 마세요. 유빈 씨!
<laughs> 야, 명지씨. <laughs>
<laughs>
12년 지기 지금 연기하는 친구입니다. 미스터 기간제 홍보해.
안녕하세요. 미스터 기간제에서 나예리 역할을 맡고 있는 <laughs> 김명지입니다.
누가 거짓말로.
거짓말이라고? 그럼 다 같이 한번 들어볼까? 쌤한테 당장 가서 말해라. 못한다고.
크리들 많이 봐주세요. <laughs> 아이고, 예쁘시대요.
감사합니다.
제 친구 예쁘죠?
유빈이가 더 예뻐요.
됐거든. <laughs>
진짜로.
제가 그냥 등산을 하다가 갑자기 <laughs> 애들이랑 얘기를 하고 싶어서 <laughs> 켰는데, 네, 제 체력이 진짜 바닥이네요.
힘들지?
<laughs> 짠! 야!
뭐라고 올라와?
지금 헐 명지! 명지씨 예뻐요.
<gasps> 너무 빨리 올라와서 모르겠어.
저희 모임이 있어요. 연기 같이 했던 친구들이랑 그 연결고리 실장님이랑 모임이 있는데 오늘 등산을 왔단 말이죠.
맞아, 맞아. 맞아.
근데 제가 V앱 켠다고 하니까 도망가셨어요. <laughs> 그쵸? 같이 등산하는 것 같죠, 여러분? 사실 지금 제가 너무 가파른 데는 위험해서 안 켰고 정상 바로 밑이거든요, 여기가. 그래서 조금 약간 완만한 곳인데 너무 오랫동안 <laughs> 올라오니까 힘드네요.
우리 이거 끝나고 엄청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거지롱.
컵과일! 맞아요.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겁니다. 저.
조심해.
조심해. 끝나고 막걸리에 파전. <laughs> 제가 막걸리를 못 마셔서요, 여러분.
좋습니다.
아침 햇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드레스 코드를 맞춘 건 아닌데 약간 비슷하게 입고 왔어요. 거의 다 왔는데, 다 왔는데, 다 왔는데가 지금 몇 분째인지 모르겠다. 원래 아까 저기 표지판에 진짜 거의 다 왔다고 적혀 있어가지고 정상 도착하는 거를 우리 크리들한테 보여주려고 제가 브이앱을 켰는데 생각보다 좀 더 가야 되네요. 와!
우와.
보이십니까?
진짜 거의 다 왔어. 진짜 다 왔어. 진짜 다 왔어. 진짜 다 왔어. 진짜 왔어. 헤헤. 다 왔다. 다 왔다. 다 왔다. <laughs> 힘들어서 눈 풀린 게 아니라 메이크업을 안 해서 그래요, 여러분. 메이크업을 안 해서 그런다고요. 어? 여기 정상이에요? 정상. 정상으로 왔습니다, 여러분. 도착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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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게 잘 안 보이는데? 짠! 이렇게 정상에 도착한 모습을 우리 크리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네요. 아, 짜잔!
잘하고 싶었어요.
나무밖에 없죠. 이거 생각보다 <laughs> 뭐가 없네요, 여기. 그래도 제가 여기에 성공했다는 거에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? 그러면 저는 목표를 이뤘으니 열심히 이제 좀 약간 정상을 만끽하다가 하산을 해서 맛있는 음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다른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렇게 오래 라이브를 할 수가 없다는 점 이해해 주시길 바라며 남은 하루 좋은 하루 보내세요. 빠이빠이. 안녕. 정상 도착!